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요즘 단일 세대 중 규모가 가장 큰 이 차 베이비붐 세대들의 퇴직이 본격화되면서 은퇴 후 새로운 일을 찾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자영업 경기가 너무 안 좋다는 겁니다. 거의 대부분이 프랜차이즈 창업인 우리나라 자영업의 경우 최소 일억 오천에서 많으면 삼억에서 사억까지 초기 투자금이 필요하고, 기존 소비 흐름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 배달 등으로 넘어가면서 경쟁도 너무 치열해지다 보니 평생 모은 퇴직금 들고 들어갔다가 일, 이 년도 안 돼서 문을 닫는 경우가 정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요즘은 창업 대신 상대적으로 초기 투자금이 적고 비교적 빨리 시작할 수 있는 업종에 눈을 돌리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대표적인 게 바로 일 톤 용달입니다. 일 톤 용달이라고 하면 대부분 콜 운송, 흔히 업계에서는 소위 콜바리라고 부르는데요. 화물 중개 앱인 원콜, 이십사 시콜, 인성콜 같은 화물 중개 플랫폼에 등록해 건당 배차를 받아서 운송하는 방식입니다. 배달로 치면 배민커넥트나 쿠팡이츠 라이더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콜이 뜨면 기사님들이 앱을 보고 선점하는 방식이라 배달에서 콜 잡는 거랑 거의 유사하죠. 그래서 오늘은 일 톤 용달 하루에 이십만 원 찍으면 한 달에 얼마나 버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톤 용달의 창업 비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일 톤 용달과 비교하는 게 바로 개인 택시입니다. 일 톤 용달도 그냥 아무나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번호판을 구매해야 일이 가능한데, 택시도 마찬가지로 넘버가 있어야 일을 시작할 수 있죠. 택시의 경우 상대적으로 초기 투자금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최근 택시 기본 요금이 인상되고 번호판의 숫자가 한정이 되어 있다 보니 개인 택시 면허값이 몇 년 사이 많이 올랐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 광주 지역은 개인 택시 면허값이 이억 원에 육박하고, 서울의 경우에도 팔월에는 일억 삼천구백만 원까지 거래가 됐을 정도이죠. 여기에 차값 삼천만 원 정도를 더하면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초기 창업 비용이 일억 오천만 원 정도는 들어간다고 봐야 합니다. 반면 일 톤 용달은 상대적으로 번호판 가격이 저렴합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은 번호판의 가격 상승이 현재 거의 없다는 건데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소형 화물 번호판 가격은 이천구백삼십만 원이었고 구월 현재도 이천구백만 원 정도로 사실상 시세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여기에 포터투 신차를 기준으로 보면 차량값이 약 이천삼백만 원 정도이고, 취득세, 번호 이전 대행료, 협회비 같은 부대 비용 백에서 백오십만 원을 더해주면 초기 창업 비용은 약 오천삼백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택시보다 비용이 상대적으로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초기 투자 비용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분들이 많이 선택하는 게 일 톤 용달입니다. 하지만 현재 일 톤 용달 업계 상황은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국교통연구원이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화물운송시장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소형 화물 자동차 차주의 월평균 순수입은 백육십오만 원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것도 유가 보조금이 포함된 금액입니다. 월 이백만 원도 못 버는 게 실제 현실이라는 거죠. 이처럼 소형 화물 운송업계가 어려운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운임 단가 하락. 요즘 화주들, 그러니까 물건을 보내는 업체들이 물류비 절감을 계속 요구하다 보니 기사님들이 받아가는 단가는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사님들끼리 경쟁도 치열하다 보니 울며 겨자 먹기로 더 낮은 가격을 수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수도권 내 소형 화물자동차 주요 운송구간 화물운임은 육만 천백오십이 원으로 일 년 전인 육만 천구백사십일 원보다 오히려 떨어졌고 이천이십이 년과 비교해도 겨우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했을 만큼 몇 년간 요금이 거의 정체된 상황입니다. 이처럼 단가는 오르지 않지만 나가는 비용들은 계속해서 증가하다 보니 화물 운송 기사님들의 어려움이 점점 커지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높은 중개 수수료. 화물콜 운송도 배달과 마찬가지로 어플을 이용해서 콜을 잡아 일을 하는데요. 화물의 경우 이를 기사와 연결해주는 주선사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 주선사의 수수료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배달앱 수수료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인데요. 총 운임 삼십팔만 원짜리에 수수료가 십이만 원인 경우도 있고 사만 원짜리 주문에 수수료가 이만 원, 무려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경우도 있을 정도입니다. 실제로 화물기사님들 중에는 배미는 칠 점 팔 퍼센트, 용달 일감 소개비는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라는 시위 문구를 차에 붙이고 다니는 기사님들이 있을 정도로 수수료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많은 화물기사님들이 이러한 중개 수수료에 대해서 국민청원도 넣고 시위도 했지만 실제로는 현재 큰 변화가 없는 상황입니다. 기사님들 입장에서는 기름값, 보험료 다 내고 나면 남는 게 없다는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그리고 세 번째, 차량 등록수 증가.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일 톤 미만 화물차 등록 대수는 이천십구 년 십삼만 구천 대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는 십팔만 육천 대까지 늘어났습니다. 불과 육 년 만에 삼십삼 퍼센트가 늘어난 겁니다. 코로나 이후 택배 생활물류 시장이 급격히 커지면서 은퇴자, 부업자들이 대거 몰려들었고 자영업 창업에 비해 초기 비용이 적게 드는 경형 화물차 플러스 콜 플랫폼이 새로운 진입 통로가 된 겁니다. 이들이 시장에 들어오면서 신입 기사님들이 단가를 낮춰서라도 콜을 수락하다 보니 전체 운임 단가가 더 떨어지고 경쟁은 악순환처럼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소형 화물 물량이 경형 화물차로 분산되면서 기존 일 톤 기사님들까지 일감이 줄어 직접적인 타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등록 대수 증가가 일 톤 기사님들의 수익 구조까지 흔들어버린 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래도 하루 이십만 원씩은 찍는다고 가정해보고 예상 수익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 주행일수는 한국교통원 이천이십사 년 평균 일수인 이십일 점 칠 일, 약 이십이 일로 계산하고 하루 세 건, 운행거리는 이백오십 킬로미터, 포터투 엘피지 기준 리터당 연비 육 킬로미터로 가정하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과연 일 톤 용달로 하루에 이십만 원씩 찍으면 용달 기사님은 한 달에 순수익으로 얼마를 가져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총매출을 계산해 봐야겠죠? 하루 이십만 원 곱하기 이십이 일 하면 총매출은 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여기서 비용 항목을 차감해 주시면 순수익을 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큰 비용인 연료비를 차감해야 되는데요. 일매출 이십만 원 기준 보통 하루 운행거리 이백오십 킬로미터로 가정하고 계산하면 엘피지 가격 리터당 천 원, 연비 육 킬로미터 기준 약 구십일 점 오만 원이 나옵니다. 여기서 유가보조금을 차감해줘야 하는데요. 현재 일 톤 기준 유가보조금 월 지급 한도가 이십삼만 육천 원 정도이므로 차감해주면 연료비는 약 육십팔만 원입니다.
그럼 사백사십만 원 빼기 육십팔만 원 하면 약 삼백칠십이만 원 남았습니다. 그리고 보험료를 차감해줘야 하는데요. 일 톤 용달의 경우 영업용 화물자동차 보험을 가입해야 하기 때문에 적재물 보험까지 같이 가입을 할 경우 신규 기준 연간 이백사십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는 나갑니다. 그럼 월 기준으로 나누면 월 이십만 원입니다. 그럼 삼백칠십이만 원 빼기 이십만 원 하면 삼백오십이만 원 남았습니다. 그리고 일 톤 용달의 경우 톨게이트 비용, 즉 하이패스 비용을 빼줘야 하는데요. 운송거리에 따라 다르지만 이 정도 매출일 경우 월 십오만 원 정도는 차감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럼 삼백오십이 빼기 십오만 원 하면 삼백삼십칠만 원 남았습니다. 그리고 감가상각비도 차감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보통 화물 차량의 경우 오 년을 내용연수로 잡고 차감을 하기 때문에 순수익 계산 시 미리 비용으로 잡아서 계산을 해주셔야 정확한 순수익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신차 구입비 이천사백만 원 기준 월 약 이십팔만 원이 나옵니다. 그럼 삼백삼십칠만 원 빼기 이십팔만 원 하면 삼백구만 원 남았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교체 비용도 차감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보통 운행거리 칠에서 팔만 킬로미터 정도에 한번 교체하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 정도 교체한다고 가정하면 월 오만 원, 거기에 엔진 오일, 브레이크 패드, 미션 오일, 핸들 오일, 냉각수 등 소모품 교체비 월 십만 원, 그리고 월 유지 및 수리비 십만 원까지 차감해주면 최종 한 달 예상 순수익은 약 이백팔십사만 원입니다. 거기에 기사님들은 모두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부가가치세와 종합소득세는 물론이고 건강보험료와 국민연금까지 추가로 부담해야 합니다. 결국 명목상 수입보다 실제 손에 쥐는 금액은 훨씬 더 줄어듭니다. 최근 국회를 통과한 화물자동차 안전운임제가 내년 칠월부터 다시 시행될 예정이지만 적용 대상은 컨테이너와 시멘트 운송 차량에 한정됩니다. 즉 일 톤 용달처럼 일반 화물 운송 기사님들은 이번 제도의 보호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이 제도 역시 삼 년짜리 일몰제, 즉 한시적으로만 운영되는 구조라 삼 년 뒤 다시 제도가 사라질 수도 있다는 불안감도 남아있습니다. 따라서 일 톤 용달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러한 구조적 현실을 충분히 감안하신 뒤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운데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